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히브리어로 믿음을 뜻하는 단어가 아만인데 이는 지속하다, 지탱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라고 하였는데, 믿으니는 믿음을 뜻하는 아만의 히브리어의 사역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사역 동사란 타인에 의하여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 것으로 스스로 주체적으로 행동을 하는 지각 동사와는 대조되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에서 믿음이 사역 동사로 사용되었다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주체적으로 또 독립적으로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본문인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를 쉽게 한글로 풀어보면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믿도록 은혜를 주셨다. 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의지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내적인 인간의 자각이나 결심과 달리 외부에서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도 너희는 그 은혜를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먼저 기도할 것은 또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려는 모든 성도는 스스로 결심을 하고 내가 무엇을 이루려는 교만함으로 시작할 것이 아니라 먼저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낮은 고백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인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하반절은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하였습니다. 신학적으로 이 성경의 본문은 칭의 교리를 설명하는 주요 구절이기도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십일 장 칭의에 관하여 일 항을 보면 칭의는 의를 그들에게 주입하여 줌으로써가 아니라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인격을 의로운 것으로 간주하여 용납해 주심으로 해석되어진다라고 하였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거나 또 어떤 말을 해서 그가 의롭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며 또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는 것이 칭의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칭의는 사람이 소유하고 또 그에게 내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즉 성도가 믿음으로 의롭다, 의롭게 되었다라고 하여서 이제 그가 그 안에 죄성이 없으며 또 아무 허물이 없는 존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야 할 성도이기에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더 의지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이 하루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구 절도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또 우리의 겸손함이 나타나는 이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내며 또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우리의 결심과 또 우리의 교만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먼저 여러 범죄함과 허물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심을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또 우리가 우리 해야 할 일들에 충성하는 종으로서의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내가 무엇을 행할 것보다 먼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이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하늘애교회 성도들 오늘 하루도 믿음을 더 강하게 하여 주시고 굳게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